장폴 사르트르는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철학자 중 한 명으로 그의 실존주의 철학은 인간 존재와 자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공합니다. 사르트르는 존재가 본질에 선행한다는 주장을 통해 인간이 태어났을 때에는 정해진 목적이나 본질이 없으며 각자는 자신의 선택을 통해 삶의 의미를 만들어 나간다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자유를 강조하지만 동시에 그 자유로 인해 느끼는 책임과 고뇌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사르트르에 따르면 우리는 선택의 결과에 대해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하므로 실존은 고통을 동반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결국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개인의 자유와 책임을 탐구하며 우리에게 자신만의 존재 이유를 찾아나가도록 격려하는 철학적 관점을 제공합니다. 오늘 장폴 사르트르에 대해 잠시 탐구해 보겠습니다. 장폴 사르트르는 1905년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 1980년에 생을 마감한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작가, 사회운동가였습니다. 그의 사상은 철학뿐만 아니라 문학, 연극, 정치적 실천을 통해 강하게 드러났으며 실존주의를 대중적으로 알린 대표적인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직업은 철학자이자 소설가, 극작가, 평론가, 정치활동가였으며 대표 저서로는 존재와 무, 구토, 닫힌 방, 변증법적 이성 비판을 꼽습니다. 철학사조는 실존주의, 무신론적 실존주의입니다. 사르트르를 대표하는 문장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정해진 본질을 갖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본질을 형성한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인간은 자유롭도록 저주받았다. 인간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존재이지만 그 선택에 대한 책임도 반드시 져야 한다. 로 해석합니다. 셋째, 타인은 지옥이다. 타인의 시선과 평가가 우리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으며 인간은 이를 극복해야 한다. 고 강조했습니다. 사르트르의 철학은 자유와 책임을 강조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될지 스스로 선택해야 하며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현대사회에서도 여러 방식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첫째, 스스로의 선택을 통해 삶을 개척해야 하는 자기 주도적인 삶. 둘째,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역할 속에서 책임감을 갖고 행동해야 하는 사회적 책임감. 셋째, SNS 시대에 타인의 평가에 얽매이지 않는 삶을 지향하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기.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르트르는 존재, being과 실존, existence의 차이를 강조했습니다. 존재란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 예를 들면 돌멩이, 나무 같은 것의 존재를 말합니다. 실존은 자기 자신을 규정하고 의미를 만들어가는 우리 인간과 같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즉, 인간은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 끊임없이 선택하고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실존적 존재입니다. 사르트르는 철학자이자 작가인 시몬드 보부아르와 평생 동반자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결혼 제도를 거부하고 자유로운 관계 속에서도 서로의 사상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관계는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았습니다. 일부는 새로운 시대의 연애 모델이라 평가했지만 일부는 지나치게 급진적인 관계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철학을 삶 속에서 실천하려 했다는 점에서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사르트르는 철학을 단순한 사유에 그치지 않고 직접 행동으로 옮긴 철학자였습니다. 그의 앙가주망, 즉 실천적 참여 정신은 다음과 같은 사건들에서 잘 드러납니다. 1940년 독일군 포로가 되었으나 탈출 후 레지스탕스 운동 참여했고 1957년 프랑스의 알제리 식민전쟁을 반대했고 독립운동가를 지지했으며 1964년 제도권이 주는 구속 같은 노벨문학상의 수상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1968년 프랑스 68혁명을 적극 지지하고 시위에 참여하였고 1973년 자유언론 탄압 반대 시위 참여 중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사르트르에 대한 오늘의 평가를 해보자면 사르트르는 철학을 현실에 적용하려 했던 실천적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는 자유, 선택, 책임을 강조하며 어떠한 권위에도 얽매이지 않는 삶을 주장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르트르의 철학은 자기 삶의 주인은 나 자신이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국 사르트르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